안녕하세요. 로아 서포만한 유저 김호랭입니다. 오늘은 서폿이 하면 좋은 점 카제로스 레이드 삼 막 이 관문 나이트레아입니다. 삼 막의 이 관문은 가디언을 먹으면서 패턴이 변형되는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 레이드입니다. 총 삼 phase로 삼백 줄에서 이백이십육 줄까지 엘버와 스틱을 먹는 구간, 이백이십오 줄부터 백오 줄까지는 요호 구간, 백오 줄부터는 벨가를 먹습니다. try 구간에서도 패턴만 좋으면 어버버버 하다가 깨짐당하는 던전이라 분명 저번주에 쉽게 깼는데도 새롭게 느껴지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저 또한 일 관과 삼 관에 비해 이 나방의 짤패가 완벽히 들어오는 데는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배템, 암수, 각성물약, 특제 부패, 중화제 드시면 되고요. 저는 간혹 도발 딜러가 없으면 암수를 빼고 도발 허수아비를 듭니다. 첫 번째, 엘버 나방 조우 여섯 시 케어입니다. 엘버 나방이 조우의 어그로에게 크게 찍습니다. 보통 공팟에선 이걸 여섯 시 벽으로 유도하여 다음 패턴을 외곽 백스텝 패턴으로 고정시키기 때문에 이때 여섯 시에서 광미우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금흰 구슬 먹고 잡기 무력 기믹입니다. 딜이 느리면 나오는 기믹인데요. 처음에 보스가 손을 들며 흰색 또는 금색으로 빛이 납니다. 그 색깔을 잡고 무력을 시전하니까 서폿이 해당 색깔과 맞는 작은 구슬을 먹고 장판 위로 가서 잡혀주면 됩니다. 잡히기 전에 풀 버프 올려주시면 딜러들이 딜타임 야무지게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마 숙제 파티로 진입하시면 이 기믹은 보진 않을 거예요. 세 번째, 파도 기믹입니다. 보스 조우 후 약 이 분마다 나오는 기믹이며 딜이 빨라서 이 분 안에 이백삼십오 줄을 달성하면 안 볼 수도 있습니다. 노멀에서는 종종 스킵이 되실 거고요. 하드에선 곱삼, 곱삼 플러스 일로 자리를 잡고 기믹을 파괴합니다. 저희는 열두 시와 한 시를 자주 갈 텐데요. Alt X를 두 번 누르면 유아이가 사라지면서 파도가 오는 게 잘 보일 겁니다. 또 일 웬 이 호로 할 때는 파도 막아줄 때 가만히 서 있다가 일자장판이 날라올 때 광미울로 케어하면 움직이지 않고 파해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엘버 엔딩 금흰 기믹입니다. 보스 장판 색깔과 반대색인 공대원들이 안전하게 구슬을 먹는 패턴입니다. 이때 이백이십오 줄까지 딜을 밀게 되면 바로 요호로 넘어가기 때문에 무력하면서 풀 버프를 넣어주면 좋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세 번째 기믹 때는 풀 버프를 채워서 다음을 준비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이백이십오 줄까지 밀게 되면 다음 phase인 요호를 먹방합니다. 패턴들이 비슷하지만 살짝 변화하는데요. 다섯 번째, 요호 변신 저가입니다. 보스 위로 다섯 개의 파란색 구슬이 돌면서 바깥에 큰 원을 그립니다. 그리고 보스 주변으로 장판이 채워지면서 저스트 가드를 해야 하는데요. 이때 큰 원 바깥으로 나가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사실 저가가 어렵지는 않지만 그래도 실수로 한두 명씩 실패하여 변신할 때가 있죠. 변신을 하게 되면 이십 초 동안 배템 봉인이 되면서 위험해집니다.
이때 서폿이 변신을 하게 되면 같이 변신한 파티원을 케어하지 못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조금 있습니다. 이 저가는 성공 베네핏이 없기 때문에 그냥 리스크 자체를 만들지 않는 게 좋겠죠? 저가 후에 후속 장판이 X자로 나오기 때문에 보스 십자 방향으로 스펠을 써서 원 밖으로 나가셨다가 저가가 끝나는 걸 보고 안으로 한 대 맞고 들어오면 끝! 이때 공증낙인 유지하면서 나갔다 오는 건 크게 어렵진 않겠죠? 들어왔을 때 변신 파티원이 있다면 이십 초 동안 전담 케어를 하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요호 변신 유도 회오리입니다. 보스가 하늘 위로 올라가고 네 개의 회오리가 나오는데요. 첫 어글자에게 유도가 되는 회오리입니다. 이 회오리는 맞거나 시간이 지나면 변신 장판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속이 빠른 포시 빠르게 중앙으로 가서 어글을 먹고 안전한 곳으로 빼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맵 외곽으로 보스가 내려오는 걸 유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방 외곽 백스텝 패턴은 정말 안전하고 딜하기 좋은 패턴이라는 걸 잊지 맙시다. 일곱 번째, 히든 미스틱 파도 기믹입니다. 요호 먹방 시에 첫 번째 파도 기믹은 히든 미스틱을 하는 순간입니다. 풀 버블 준비하거나 각성 물약을 바로 먹고 풀 버블을 올려줍시다. 이백이십오 줄에 엘버에서 요호로 넘어갈 때 시간이 멈추는데요. 이때 히든 미스틱 시간을 대략적으로 기억해 둡니다. 앞에서 파도 기믹은 보스 조우 후에 이 분마다 나온다고 했죠? 구 분 사십 초쯤 잠겼기 때문에 요호 나방 조우 후 칠 분 사십 초에 파도를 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각성 물약이 없다면 이 시간을 유념있게 생각하면서 아덴 관리하시면 좋습니다. 여덟 번째, 백오 줄 카운터 저가 기믹입니다. 이때 환영들한테 아덴을 쌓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기믹을 수행하면서 중간중간 아덴기를 한두 개씩 쓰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기믹을 수행하면서 해야 해요. 노멀은 여덟 명이서 하기 때문에 유도장판 어그로를 빼주면서 해도 크게 상관없지만 하드는 네 명이서 카운터 또는 저가를 하기 때문에 완벽히 유도장판이 아니면 기믹부터 최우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카운터와 저가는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카운터를 친다 생각하고 카운터기를 쓴 뒤에 아니면 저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가 타이밍이 생각보단 많이 여유롭습니다. 백오 줄 기믹을 완료하면 나방이 벨가를 먹으면서 패턴들이 한 번 더 발전하게 됩니다. 아홉 번째, 제물 패턴입니다. 벨가 나방에서 새롭게 나오는 패턴인데요. 숙제 구간에서는 잘 리트가 안 나지만 try 성불 파티에서는 종종 리트가 나는 패턴입니다. 검정과 빨강 표식자가 한 명이라도 수행하지 못하면 굉장히 큰 데미지를 주는데요. 이때 실패 시에 노멀은 광미울로 케어가 가능하니까 실패한다는 리스크를 항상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준비를 해두면 좋습니다.
열 번째, 벨가 패턴입니다. 이 패턴 때 보통 초각성기들을 박으시죠? 하지만 이때 빛의 권능을 밟아야 게이지가 내려가면서 추가 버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파괴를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생기겠죠? 호랭님, 여기서 게이지 관리가 왜 필요하나요? 이관의 나이트레아는 왼쪽 상단에 보스 게이지에 대한 유아이가 하나 존재합니다. 이 게이지 바는 엘버와 요호 먹방 때는 같은 색깔이지만 벨가 때는 좀 다르고 역할도 좀 다른데요. 엘버 요호 나방의 게이지 바는 풀 게이지가 됐을 때 풀 정산 기믹을 하는 아주 단순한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벨가 먹방 때는 금색 게이지와 파랑색 게이지가 존재합니다. 금색 게이지일 때는 보스에게 사그라진 탐식이라는 보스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가 생기고요. 파란색 게이지일 때는 포식의 갈망이라는 보스 공격력 증가 디버프가 생깁니다. 즉 게이지가 금색일 때는 내가 세지고 파란색일 때는 보스가 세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디버프들은 각각 해당 색깔의 게이지일 때 리셋되면서 생기며 삼십 초가 지나면 일 스택씩 추가로 쌓이게 되는데요. 벨가 나방조우의 시작 게이지가 중앙에서 시작하지만 게이지는 조금씩 쌓이게 시스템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파랑색으로 바뀌게 되겠죠. 그럼 포식의 갈망 디버프가 바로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게이지를 줄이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한다면 삼십 초에 일 스택씩 보스의 공격력이 상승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게이지를 어떻게 줄이냐? 게이지를 줄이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빛의 권능을 밟는 건데요. 이 빛의 권능은 보스 카운터를 성공하거나 찐무를 했을 때 나오며 벨가 패턴에서 나옵니다. 특히 이 벨가 패턴은 혼자 다섯 번을 밟을 수가 있기 때문에 대폭 게이지를 줄일 수 있는 패턴입니다. 풀 게이지이지만 많은 공대원이 다 같이 밟게 되면 한 번에 금색 게이지로 진입을 할 수 있는 반면에 공대원들이 빛의 권능을 밟지 못했다면 게이지를 많이 줄이지 못합니다. 이게 딜이 좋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try와 성불 때는 광폭을 보는 만큼 확실히 딜이 모자라기 때문에 이 사그라진 탐식의 디버프가 클리어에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최대한 벨가 패턴은 파괴하는 걸 권장합니다. 하지만 딜러분들은 패턴에 실패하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클 수도 있는 패턴입니다. 서포터 둘이서도 꽤나 많은 게이지를 줄일 수 있으니까 딜러분들은 초각성기를 써서 딜타임을 가지고 저희는 최대한 파괴하는 것도 방법 중에 방법입니다. 그리고 초각성기를 쓰실 때 여섯 시 장판을 한번 밟고 쓰시면 게이지 줄이는데 도움이 되고요. 각성기 쿨인데 너무 자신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마찬가지로 여섯 시 장판을 밟고 아예 외곽으로 빠지는 방법도 있습니다. 본인의 그날 컨디션과 숙련도에 따라서 벨가 패턴 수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딜러분들이 패턴 실패 시에 죽을 걸 예방하는 차원에서 패턴 직전에 각성기나 틀린 파티원에게 광미우를 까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열한 번째, 이찍 저가입니다. 두 번 찍고 한 박자 느린 저가가 나옵니다. 이때 저가는 피면으로 씹는 게 가능하니까 저가 실패할 수도 있는 파티원들에게 광미율을 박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도 일 주차엔 저가를 했는데 실패로 피 빠지는 딜러분들이 계셔서 그냥 모여 계시는 곳에 광미율을 박는 게 좀 더 안전했습니다. 저가 타이밍 말고 광미율 딸깍으로 파해봅시다. 열두 번째, 빛의 권능 먹기입니다. 앞에서 게이지를 줄이기 위해 먹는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걸 먹으면 어둠의 권능을 일 스택 지울 수도 있기 때문에 공대원 어둠 권능 스택이 많으면 양보를 하고 낮으면 재빠르게 먹으러 갔다 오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딜러분들이 멀리 있는 빛의 권능은 먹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나방의 먹방별 무조건 나오는 특수 기믹들을 알려드렸고요. 일반 패턴들도 먹방별로 조금씩 다른데요. 먼저 이관문 리트율 일 위라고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패턴입니다. 열세 번째, 촉수 기절 패턴입니다. 이건 모든 먹방에서 똑같이 나오는데요. 나방이 땅을 찍으며 어그로 공대원들에게 기절 촉수를 시전하는 패턴입니다. 처음에 공대원들을 보스 안쪽으로 끌어당기며 땅에 촉수가 따라오는 전조들이 보일 건데요. 이 촉수에 맞으면 기생충 스택이 쌓이고 마지막에 솟아오르는 촉수에 맞으면 기절에 걸립니다. 기절에 걸리는 공대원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보스가 주변 노란 도넛으로 크게 잡으면서 아주 강력한 데미지로 던지는데요. 이때 딜러분들은 잡히면 그냥 즉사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도발로 이 패턴을 어떻게든 자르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사실 워디분들의 도발을 보통 믿고 가지만 혹시 끌어당기는 공격에 끊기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암수나 강물 대신 허수아비를 들고 와서 리트율을 대폭 낮추는 편입니다. 이건 서폿이 해야 한다기보단 공대원 중 전조 패턴을 잘 보는 분이 들어주셔서 촉수 패턴 시 바로 끊어주시는 게 공대에 아주 좋습니다. 보통 요호와 벨가 먹방 때 자주 나오니까 항상 촉수하면 강어수를 생각해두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강어수 타이밍은 한번 끌어당기면 바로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같은 패턴이지만 살짝씩 다른 패턴들입니다. 열네 번째, 자야 패턴입니다. 이건 어글자에게 원투펀치를 날린 뒤에 세 번에 걸쳐 세 개의 발톱을 전방으로 날리는데요. 엘버와 요호 먹방 때는 백스텝을 하고 발톱들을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이때 맵 안쪽으로 포지션을 잡으면 자연스럽게 외곽으로 보스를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보스 외곽 백스텝 패턴은 좋은 패턴이라고 했죠? 유도하면 좋아요. 그리고 어글자가 파티원이면 쉴드나 광미율을 재빠르게 박아줘야 어그로를 편하게 고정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열다섯 번째, 줄넘기입니다. 나방이 하늘로 포효를 하고 보스 몸 안에서 원이 흘러나오는데요. 엘버와 요호 먹방 때는 하나의 원만 나오며 벨가 때는 두 개의 원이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벨가 때는 두 번째 원이 첫 번째 원과 겹쳐질 때 스페로 줄넘기를 해야 하는데요. 벨가 먹방 때의 줄넘기 이후에는 두 명이 협카를 쳐야 후속타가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벨가 때는 두 줄을 한 번에 넘고 협카를 우선적으로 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열여섯 번째, 만세 창 꽂기입니다. 엘버요 먹방 때는 보스가 어그로를 보며 두 손으로 만세한 뒤 이동합니다. 그리고 어그로 쪽으로 창을 꽂는데요. 꽂은 뒤 창을 회수하면서 전방 공격을 합니다. 이때 본인이 어그로인 게 확인이 되면 공대원 반대쪽으로 어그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벨가 먹방 때는 어그로를 본 뒤 텔포를 하고 창을 꽂는데요. 사라지고 나타날 때 미니맵에 먼저 표시되기 때문에 위치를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벨가 땐 좀 피하기가 까다로운 패턴입니다. 열일곱 번째, 밖안 감금 패턴입니다. 감금 구슬을 밖으로 뿌리고 안쪽에 뿌리는 패턴인데요. 아무도 맞지 않으면 어그로 쪽 방향으로 카운터가 시전이 되니 패턴 끝에 카운터 준비하고 계시면 좋습니다. 누가 감금에 걸리거나 상태 이상 면역을 했을 때는 안아줘요가 나옵니다. 열여덟 번째, 백스텝 브레스입니다. 나방이 앞으로 짧은 브레스를 하고 백스텝 하면서 큰 브레스를 날리는 패턴입니다. 이 큰 브레스를 맞으면 기생충 스택이 쌓이는데요. 벨가 먹방 때는 후반 브레스를 맞게 되면 어그로에게 한 번 때리고 카운터를 시전하게 됩니다. 카운터 시에 빛의 권능이 나오기 때문에 카운터를 치기만 한다면 브레스를 맞고 유도해서 딜타임을 가지는 것도 좋습니다. 열아홉 번째, 카운터입니다. 일 번 휘적휘적 카운터. 원투펀치 이후 한 바퀴 돌며 백스텝하고 카운터가 나옵니다. 모든 먹방 때 똑같이 나오며 벨가 때는 하나 더 추가되어 나오는데요. 원투펀치 그리고 양손 공격 후 뒤로 돌아서 네 번 긁고 카운터가 나옵니다. 벨가 때는 두 가지 카운터를 잘 구별하여 치시면 되겠습니다. 원투펀치 이후 한 박자 쉬면 뒤로 돌고 카운터, 안 쉬면 백스텝 카운터가 되겠습니다. 이 번 분신 공격 후 카운터. 엘버 요호 먹방 때는 전방으로 다섯 번의 분신 공격을 하고 카운터가 시전됩니다. 벨가 먹방 때는 X와 플러스로 두 번 분신 공격을 한 뒤 카운터가 시전됩니다. 삼 번 텔포 카운터. 벨가 먹방 때만 있는 카운터이고 벨가가 사라지면서 어둠 장판들이 깔립니다. 그리고 나타나면서 카운터가 시전됩니다. 사 번 저가 카운터. 저가 표시가 나오고 성공하면 두 번 전방 공격 후 카운터가 나옵니다. 저가 실패 시에는 사라지고 나타나서 똑같이 저가가 나오니까 저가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관 나이트레아의 숙련도는 기생충이나 어둠의 권능을 맞지 않는 것입니다. 공대원들의 기생충 또는 어둠의 권능 스택이 십오 스택이 되면 나방이 자체적으로 정산을 한번 하는데요. 정산 시에는 일 스택 이상 있는 공대원은 모두 마비가 걸리게 되며 세 번에 걸쳐 보스가 먹으려고 합니다. 이걸 스택이 없는 공대원이 저가로 먹는 걸 저지해야 합니다. 이때 저가 성공을 하였다고 해도 저가 방향에 마비자의 수만큼 게이지가 쌓이게 되는데요. 보통 스택 정산을 하면 게이지도 풀이 되면서 게이지 정산까지 하게 됩니다. 이러면 딜 로스가 엄청나게 늘어나기 때문에 되도록 모든 공대원이 기생충 스택을 관리하는 게 이관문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기생충과 어둠 권능으로 쌓이는 패턴 몇 개만 짚고 넘어갈게요. 스택 패턴 일 번 뿌액입니다. 뿌액의 종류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빨간 부채꼴 뿌액, 회전 뿌액과 그리고 백스텝 뿌액이 있는데요. 빨간 부채꼴 뿌액은 전방에 빨간색 장판이 표시된 후 뿌액을 하는 패턴입니다. 회전 뿌액은 한쪽으로 차징을 하며 돌면서 뿌액을 하는 패턴인데요. 이때 요호와 벨가 먹방 때는 후 패턴으로 불구슬을 전방에 여러 개 뿌립니다. 이 불장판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혹시나 불장판에 투따되어 있는 파티원을 예의주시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원콤은 아니지만 몇 초 버티지 못하더라고요. 백스텝 뿌액은 보스가 backstep을 하면서 뿌액을 하는 패턴인데요. 벨가 먹방 때는 후 패턴으로 뒤로 돌아 뿌액을 한 번 더 뱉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벨가 먹방 때는 전후방 전부 조심하는 게 필요한 패턴입니다. 스택 패턴 이 번 꼬리치기입니다. 꼬리로 뒷 오른쪽이나 뒷 왼쪽에 피격 이상 공격을 하는 패턴인데요. 이후에 반대 방향에 넓게 꼬리 공격을 또 합니다. 이 넓은 꼬리 공격에 맞게 되면 후 패턴으로 날개로 한 번 더 공격을 하는데요. 이 패턴들의 모든 공격이 기생충 스택으로 쌓이게 됩니다. 백에 딱 붙으면 안 맞긴 합니다만 조금만 틀어져 있어도 맞기 쉽기 때문에 이관문에선 전 전방에 포지션을 조금 하는 편입니다. 꼬리치기는 벨가 패턴 때 후 패턴이 좀 더 강력하게 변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꼬리 공격은 최대한 안 맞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스택 패턴 삼 번 회전 공격입니다. 이 패턴은 먹방마다 전부 다 다르게 나오는 패턴입니다. 엘버 먹방 때는 나방이 작은 회전 공격을 한 뒤 바깥으로 한 번 더 회전 공격을 하는데요. 첫 번째 하는 작은 회전 공격은 스택이 쌓이지 않고 큰 회전 공격은 기생충 스택이 쌓입니다. 요호 먹방 때는 보스 X 방향으로 네 개의 분신이 나와서 한 바퀴 돈 다음 보스 작은 회전 공격, 그리고 큰 회전 공격, 그리고 앞뒤 안전 찍기가 나옵니다. 이때 마찬가지로 작은 회전 공격을 제외한 모든 공격에 기생충 스택이 쌓입니다. 이 분신 공격까지 말이죠. 벨가 먹방 때는 요호 먹방과 똑같고 마지막 찍기가 양옆 안전 찍기로 바뀌어 나오며 모든 공격에 어둠 권능 스택이 쌓입니다. 그 외 찍안이나 만세 창 공격 등 여러 패턴들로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숙련이 되어도 일, 이 스택씩 쌓이는 건 들고 왔던 중화제로 관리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중화제는 기생충 스택만 지우기 때문에 벨가 먹방의 어둠 권능 스택엔 필요 없는 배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버와 요호 먹방 때 아낌없이 쓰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전 그냥 제 스택 위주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여기까지 이 관문 나이트레아였습니다. 일, 이 관문까지는 하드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삼 관문만 빼고 먼저 try를 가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일리 노삼으로 삼 관문 숙련도를 좀 쌓은 뒤에 하드 삼 관문을 좀 진득히 박아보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거예요. 사실 삼 막이 서폿이 해야 되는 게 특별히 없어서 서폿 꿀팁 영상보다는 그냥 패턴 디테일 영상이 돼버려서 살짝 민망하네요. 그래도 스택 관리를 잘해서 스택 정산 저가를 혼자 하는 영웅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삼 관문 모르둠 영상에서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호랭이었습니다.
시아를 지켜야 하니까.